일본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돈을 받고 초등학생 딸에 대한 성범죄를 방조한 엄마가 있었던 건데요. 38세의 이 여성은 SNS로 알게 된 28세 남성에게 280만 원을 받고 딸과의 목욕을 허락했습니다. 남성은 30분가량 딸과 목욕하며 음란 행위를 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법원은 딸의 정신적 고통이 날로 커질 것 같다며 두 사람에게 각각 2년 2개월과 2년 4개월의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성범죄는 나한테 맡겨라. 성범죄 해결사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이번 사건은 딸을 지켜야 할 엄마가 오히려 범죄로 내몬 믿기 힘든 사건입니다. 이들은 피해 아동을 상대로 음란 행위를 처음 공모한 게 지난 2021년으로 당시 피해 아동은 초등학교에 입학하기도 전이거든요. 그래서 더욱 여러분들의 공분을 샀던 사안인데 이 사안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금전 대가를 받고 방조했다면 단순 방조가 아니라 인신매매나 아동 성착취로도 볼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제 범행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법률적으로 평가하는 게 공범으로 볼 거냐 방조범으로 볼 거냐 이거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공범으로 본다는 거는 거의 동격이라는 거지. 주된 범죄자가 있고 그걸 도와주는 정도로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행위에 대해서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공동정범, 공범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방조범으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돈을 받았으면은 공동정범으로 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네가 직접적으로 행위에 가담한 거고 애초에 범행 계획도 한 거고 어떤 범행이 이루어질지도 다 알았던 거 아니야? 너는 방조범 아니야. 너는 공범으로 처벌받아. 이런 평가가 있을 수도 있고.
보호자 지위에 있는 부모가 범죄를 방조했을 때 일단 공범보다 더 무겁게 처벌을 받나요?
공범이 정범보다 더 처벌을 무겁게 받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만약에 이거를 그냥 일반인이 했다. 그거보다는 더 많이 처벌받는다는 거지. 친권도 박탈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일반인보다는 당연히 부모 입장에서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 자가 오히려 내 보호 대상을 범죄로 내몰았다는 거는 가중 요소가 되는 거예요.
재판부는 두 사람 모두에 대해 형기의 4개월 부분을 3년간 집행유예로 유예하고 보호관찰을 명령했어요. 형 집행유예와 보호관찰이 병행된 이유, 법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집행유예가 뭔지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너가 이제 성매매를 했어. 원래는 징역 1년을 살아야 돼. 근데 징역 1년을 살리기에는 좀 여러 가지 참작할 사유가 있어. 집행을 내가 2년 동안 유예를 할게. 그 의미는 2년간만 딴 사고 안 치면은 교도소에서 안 살아도 돼. 실형이 나와도 되는 사안인데 집행유예가 됐는지는 개별적인 사안에서 무슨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실무에서 보면은 부모를 처벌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부모를 교도소에 넣어버리잖아. 얘는 누가 케어를 하냐고. 부모 같지 않은 부모지만 이 부모 같지 않은 부모를 교도소로 넣으면은 8살짜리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만약에 할머니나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친척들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다른 친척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 도대체 얘를. 교도소에 보낼 거야? 사회보호시설에 위탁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건데. 그래서 보호자인 부모를 처벌할 때가 가장 어려워요.
부모가 자녀의 성범죄 피해를 방조한 사건, 한국에서도 실제 사례가 있나요? 있다면 어떤 판결이 내려졌나요?
제가 이거는 판례를 찾아봤는데 직접적으로 찾아지는 사례는 없었는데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판결이 내려지는 건 케이스가 다 달라요. 부모가 만약에 자고 있는 애를 데려가서 모텔방에 놨는데 거기에 있던 남자가 자고 있는 애를 성폭행했다. 이거는 준강간이잖아요. 죄명 자체가 굉장히 중하다고. 정범은 이 정도 되면은 징역 7년 이상 살았을 거예요. 그런 범죄에 가담한 부모는 내가 볼 땐 부모도 한 5년에서 7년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정범이 만약에 그냥 자는 애 꼴대기와 엉덩이를 쓰다듬었다. 내가 볼 땐 이건 징역 1년에서 2년 나왔을 거라고. 그러니까 정범이 어느 정도 처벌받는지에 따라서 공범이었던 부모도 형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모든 케이스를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최근 들어 가정적으로 아주 양분화되고 있어요. 애들 교육에 굉장히 올인하는 과정과 애들이 거의 방치되는 두 가정 형태로 흘러가고 있는데, 아이들은 성년이 될 때까지 정상적인 부모의 어떤 케어와 관리 감독을 받아야 성숙한 성년으로 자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 대한 관리를 좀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본 사람들은 저를 사무실에서 볼 일이 없고, 당신이 친구를 진정으로 위한다면 내 영상을 공유해라. 감사합니다.